RPM 넘어오면은 한 단계 더 위로 올라간 느낌이 딱 들어요. 그리고 RPM이 끝나고 시간이 조금 남으면 저 뭐 할 생각이냐면 이건 선택할 건데 센 수학을 좀 해줄까 싶어. 이건 선택. 본인의 선택. 무조건 강조가 아니라. 센 수학부터는 대표 문제 안 풀어줄 거야. 했던 문제 맨날 똑같잖아. 그지? 충분은 내 생각에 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좀 봐. 우선 봐서. 자네들은 RPM 한 번 더 돌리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자, 갑시다. 문제에서 <clears throat> x가 2부터 9까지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확률들을 2부터 9까지 쭉 나열을 했을 때 중요한 거, 그걸 다 합친 게 얼마입니까? 확률의 합은 1이죠. 근데 그걸 하기 전에요. 너네 요거 분수 정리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는지 기억나니? 부분 분수 기억나요?
아, 그 빼고 분모로.
네. A 곱하기 B분의 C를 찢어놓는 거예요. A분의 1 빼기 B분의 1로. 앞에는 B-A분의 C. 기억하십니까?
네.
시그마 할 때 했던 거예요. 자, 이거는 x-1을 앞으로 두시고요. x를 뒤로 두시는 게 계산상 더 편해요. 자, 찢어놓습니다. x-1분의 1 빼기 x분의 1. 그리고 앞에는 요거에서 이거 뺀 거 빼면 얼마예요?
1이요.
1이죠?
2,
k만 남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px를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거야. 여기에다가 2부터 대입해요. 불러봐. 2 대입하면 뭐야?
2,
1 빼기 2분의 1이죠.
네.
자, 그 다음에 3 대입하면요. 2분의 1 빼기 3분의 1이죠. 해서 어디까지?
4,
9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k로 묶으면 1 빼기 2분의 1, 2분의 1 해서 어디까지?
9,
이렇게 나오는 거지?
네.
이거 계산의 특성상 다 지워지죠?
네.
남는 게 뭐예요?
8이요.
1 빼기 9분의 1만 남죠. 정리하시면 9분의 8k죠. 이게 확률의 합이에요. 그죠?
네.
그거 합쳐서 얼마라고요? 1이죠. 결론 k는 8분의 9겠죠.
8,
K 구하는 게 아니라 x가 9일 때를 구하래요. 자, 9 대입하면 얼마입니까?
5,
<clears throat> 일단 k는 8분의 9라고 했고 x에다가 9 대입하면은 8분의 1 빼기 9분의 1이 되겠죠. 여기다 분배하면 어머, 계산이 좀 그러네. 64, 아, 통분하자 그냥. 여기 통분하면 뭐야? 72분의 1이지.
아, 72구나.
약분하시면 64분의 1 나옵니다. 됐어요?
네.
확률 합은 얼마입니까? 1이죠. 빨리 계산해봐.
8 다 곱하면 <clears throat> 근이 뭐 나옵니까? 2분의 1하고 1 나옵니까?
어허허.
전 나왔어요. 자랑하는 거예요.
네, 나왔습니다.
네. 둘 중에 답은 뭘까요?
아,
1이면 큰일 나죠.
네.
확률의 합이 1인데 얘가 1이면 안 되잖아. K는 2분의 1이에요. 그럼 정답을 다 고쳐볼까요? 확률을? 4분의 1이죠? 여기 대입하면 얼마야? 4분의 1, 8분의 2, 8분의 1이죠?
네.
이렇게 됩니다. 확률 다 정리했고요. 그 다음 얘 한번 볼까요? 이거 인수분해서 답 쓰면 뭐 나옵니까? X가 2일 때하고 3일 때를 물어보는 거야.
2랑
그러니까 P의 X는 2, P의 X는 3 이걸 구하란 얘기라고. 얘하고 얘를 더하란 얘기야.
아, 예,
8분의 2죠? 4분의 1입니다. 됐어요?
네,
<clears throat> 남자 4명, 여자 5명 중에서 임의로 3명을 뽑을 때 일단 9C3이죠. 분모는 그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선출된 남자 대표 선수의 수를 X라고 한대. 그러면 3명을 뽑을 건데 남자가 그러면은 0명 뽑힐 수 있지.
네.
0명, 1명, 2명, 최대 3명까지 가능하겠네요.
예.
표를 완성합시다. 일단 뭐 분모는 다 9C3으로 가죠.
예.
9C3은 계산하면 얼마예요?
어,
해봐.
84요.
아, 84.
확실해요?
네.
진짜요?
네.
어,
왜 6이에요?
4예요, 4예요.
8, 8이 2랑 하는데 왜 6이 돼요?
하기 싫어. 84네요. 죄송합니다.
아하하.
무시하는 거예요?
아유,
빡치네요? 자, 그러면 남자가 0명이면 여자 중에서 뽑으면 되죠. 여자 중에서 3명 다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이거. 남자 중에서 1명 나와야 되고, 나머지 2명은 여자에서 나와야 되고, 남자 2명, 여자에서 1명. 그럼 여긴 다 남자. 이거죠?
네.
음,
계산하시면 되고요. 문제에서 p의 x 2보다 크고 나왔다면 얘하고 얘를 더하라는 얘기죠.
네.
계산해서 합치시면 돼요.
예.
자, 확률의 합은 1이니까 합은 얼마일까요? 이거 통분해야 되지. 12분의 4, 12분의 4, 12분의 2. 합치면 얼마야? 12분의 9? 그럼 12분의 3이니까 4분의 1 남겠지. 평균부터 구해볼까요? 곱하면 마이너스 4분의 1, 그 다음 0, 4분의 1, 3분의 1이죠.
네.
3분의 1이네요.
네.
평균 나왔고, 두 번째 분산 제곱해서 곱하고 없어지고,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면 6분의 4지. 그거에서 평균 제곱 빼는 거죠. 계산하시면 돼요. 4개의 불량품을 포함해서 10개의 제품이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3개일 건데 10C3이죠. 그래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불량품 개수를 x라고 한대요. 3개를 꺼내니까 x가 나올 수 있는 숫자 0개, 1개, 2개, 3개죠. 그래서 요거 확률이고요. 분모는 다 10C3으로 가겠죠? 10C3은 얼마니?
120.
얼마?
120?
120이라고? 그러네. 이제 믿어야겠다. 자, 해서 불량품이 나오는 개수가 지금 불량품 4개잖아요. 그럼 여기는 0개니까 불량품이 1개도 안 나온 거면 다 정상품에서 나온 거지.
네.
6C3 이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서는 불량품 1개 나왔으니까 4C1, 그 다음에 정상품 나머지 2개. 불량 2개, 정상품 1개, 불량 3개. 됐죠? 그럼 확률이 나올 거고요. 평균 구할 수 있죠? 이거 일단 확률 계산 먼저 해야겠네. 이거 얼마니? 20이네. 아까 120이라 했나?
20 아니야?
아까 그랬던 것 같아. 6분의 1. 얘는 4고 15 곱하면 60, 120분의 60이니까 2분의 1이네.
15. 네.
이건 4, 3 얼마야? 6, 6, 36 에다가 6, 20분의 6, 10분의 3?
6이요. 10분의 3이요.
얘는 4. 그러니까 30분의 1이지.
네.
평균 한번 구해봅시다. 곱하고 쭉 불러봐. 2분의 1, 10분의 6, 10분의 1이지. 그러면 통분하면 10분의 5, 6, 1이니까 얼마야? 11?
분산 갑시다. 제곱해서 곱하면 2분의 1, 제곱해서 곱하면 10분의 12, 제곱해서 곱하면 10분의 3이죠. 맞죠?
네.
다 합친 거에서 요걸 빼면 되지. 요건 얼마니? 10분의 5니까 2네. 여기는 100분의 121. 요건 100분의 200이니까 100분의 79 아니고요?
79구나.
그렇죠? 요게 정답이죠. 변수가 달라요. 자, 2y면은 2의 4분의 1 x 마이너스 25란 얘기잖아. 그지? 이거는 계산 어떻게 해요? 4분의 1 곱하기 2x에서 25를 빼면 되는 거 아닙니까? 2x는 아까 120이라고 나와있죠. 대입하면 되죠? 그럼 30 빼기니까 이거 5 되는 거네. 그죠? 얘가 5란 얘기야. 요거. 됐어요? 자, 그리고 여러 번 했던 거지만 이거 어디서 나온다 그랬죠? 분산에서 나온다 그랬죠? 그런데 이렇게 하자. Y 제곱하면 어떻게 되니?
이거 알려줄게요.
새로운 방법 알려줄게. Y가 지금 뭐야? 이거잖아.
네.
4분의 1x 마이너스 25니까 요거 제곱하면 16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얼마지? 2분의 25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가요? 이거는 요거 다 따로따로 설명할 수 있는데 16분의 1 2의 x제곱 빼기 2분의 25 2x 그리고 상수항은 그냥 625 그냥 그대로 나오면 돼. 됐어? 평균은 우리가 알고 있지. 얼마였어? 120이죠.
네.
그럼 계산하면 얼마니?
6, 1,500, 네.
1500인가? 이렇게 나오고요. 중요한 건 이거거든요. 이게 이제 어디서 나온다 그랬어?
음,
분산에서 나오죠.
저기 48.
요거에서 평균 제곱 빼는 거지. 요거를 문제에서 물어봤으니까 요거 그냥 세모라고 두고, 얘는 얼마지? 아, 분산 48이 나와 있구나.
네.
평균은 120이지. 120 제곱하면 얼마야?
14,400?
숫자가 감당이 안 되네요. 그럼 세모는 14,448이죠.
네.
이게 그렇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여기다 대입해서 나머지 계산하시면 돼요.
16, 아, 네.
됐습니까?
네.
일단 총 6개 중에서 뽑는 거고, 흰 바둑돌이 지금 최대 2개 있죠. 0개, 1개, 2개 있는 거죠. 그러면 흰 바둑돌이 0개 나온다는 얘기는 검은 거에서 전부 다 나오는 거니까 4C2지. 여기는요. 이건 한 개씩 나오는 거니까 2C1, 4C1이 되겠네. 그지? 이쪽은 흰 거에서 두 개 나오는 거니까 2C2가 되겠죠.
예,
그렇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이거 확률? 이거 얼마야?
음,
6, 2, 5, 밑에 15인가? 15분의 6, 여기는 15분의 8, 네, 그러면 15분의 1이 돼요. 맞죠? 자, 평균 구해볼까요? 2x는 15분의 8하고 15분의 2죠. 합치면 15분의 10이죠? 그러면 5로 나누면 3분의 2죠. 평균 됐고, 분산 가볼까요? 제곱해서 곱하고 제곱해서 곱하면 15분의 8 플러스 제곱해서 곱하면 얼마야? 15분의 4죠? 그거에서 이제 3분의 2 제곱 빼면 되는 거지. 됐습니까? 정리해볼까요? 15분의 12 마이너스 9분의 4인데 이거 3으로 약분하면 5분의 4죠. 통분하면 45분의 36 마이너스 20이니까 16이지. 됐습니까? 더 안 돼요. 자, V에서는 4 마이너스 3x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얘만 제곱해서 곱하면 된다 그랬지. 9vx야. 그럼 9만 곱해주면 되겠죠? 됐죠? 자, 이항분포는 B로 표시하죠? 자, 총 제품 5개를 선택하고요. 그 사건이 일어날 확률, 불량품 확률이 뭐야? 10분의 1이죠. 요걸로 가는 겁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 NCR에 P에 R제곱, Q에 N-R제곱이죠.
예,
이게 P의 X는 X 공식이야, 요거. 됐죠? 문제에서는 1보다 크거나 같다를 구하라고 하는 건데, 이게 불량품이 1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X가 1인 거, 2인 거, 3인 거, 4인 거, 5인 걸 다 구하라는 얘기잖아. 못 구하죠?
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전체에서 빼야 되죠. 전체 1에서 이 반대인 거, P의 X가 뭐인 거? 0인 걸 빼자 이거야. 됐습니까? 0 대입해요. 불러봐.
C,
5C0에 10분의 1에 0제곱, 10분의 9에 5제곱. 근데 이걸 빼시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아니 너무 이상해요.
자, 첫 번째 이항분포에서 평균 구하는 공식이 뭐예요?
곱하는 거,
NP죠.
네.
맞습니까? 그게 지금 현재 10이라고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분산 구해야 되는데 분산 구하는 공식이 뭐였죠? NPQ죠.
네.
분산은 문제에서 안 나와 있네요. 아, N이 지금 20이라고 나와 있구나. 그럼 여기 20이네. 그럼 P가 뭐야?
2분의 1.
2분의 1이네요. 그럼 Q도 2분의 1이죠?
네.
다 나왔네. 그러면 N은 20이고 2분의 1, 2분의 1. 그러면 얼마예요?
5.
5가 되겠죠? 자, 그럼 문제에서 얘는 그냥 5로 가면 되고 요것만 이제 해결하면 되지. 저거 어디에서 나온다고요?
음.
네, 분산해서 여기에서 나오죠?
네.
자, 얘는 문제에서 물어봤으니까 잠시 세모라고 하고, 평균은 아까 10이라 했으니까 제곱하면 100, 분산은 5라 그랬으니까 이거. 그럼 세모는 결국 105네요. 그죠?
5,
105. 됐죠? 자, 3개의 동전을 던지는 시행을 6번 반복할 때, 이것도 B에 6번 했을 때 2개는 앞면, 1개는 뒷면이 나오는 횟수. 자, 2개는 앞면, 1개가 뒷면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나오니?
4개.
3개 던졌을 때. 일단 동전 3개를 던져야 되니까 전체 경우의 수가 8개 아니야, 그지?
네,
그 중에서 앞면 2번에 뒷면 1번이니까 이렇게 3가지 경우가 나오죠.
네,
맞습니까? 그러니까 문제에서 말하는 걸 횟수를 x라고 한다 그랬으니까 이 사건이 일어날 확률을 8분의 3으로 보면 되는 거야. 8분의 3이에요, 이거. 됐습니까?
네,
그럼 평균을 구하래요. NP잖아.
네,
이거네. 그지? 끝. 자, 시청률이 30%인 어떤 드라마가 있대요. 그러면은 B의 NP에서 10분의 3이죠? 일어날 확률. 임의로 500가구를 조사했을 때 N이 100이죠.
네,
그래서 확률 변수를 저렇게 표시하는데, 뭐 평균 구해볼까요? 뭐죠?
네,
NP니까 150이죠. 자, 분산은요? NPQ니까 150에다가 Q, 10분의 7이지.
105요.
그래서 105가 되겠죠?
네.
이걸 구하는 거고, 문제에서 V에 3분의 1x 마이너스 1을 구하래. 그럼 이거는 3분의 1만 영향이 있다 그랬지.
네,
그러니까 이거 구하시면 돼요. VX는 위에서 105라고 했으니까 이거 계산만 하시면 되겠네요.
어,
자, 얘는요, 50원짜리 동전 2개, 100원짜리 동전 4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3개를 꺼낸대요. 그 3개를 꺼냈을 때 받을 수 있는 동전 금액이 뭐죠?
어,
제일 적은 것부터 한번 가볼까? 50원짜리 2개, 100원짜리 하나 이렇게 하면 얼마야?
300,
300부터 시작하죠. 또 뭐 될 수 있죠? 50원짜리 하나에 100원짜리 2개 하면 얼마야?
250.
52개 100원 하나면은 200원.
200원이죠. 어쩐지 이상하더라. 250. 또 뭐 있죠? 50원짜리 안 나오고 100원짜리만 3개도 가능하죠.
그럼 몇이에요?
이거밖에 없네. 그지? 그럼 이거에 대한 확률을 한번 구해봅시다. 기대값은 결국 평균 구하는 거예요. 200원이 나오려면은 50원짜리 동전 2개가 나와야 되니까 일단 2C이고, 100원짜리는 1개 나와야 되니까 4C1이지.
네,
밑에는 6C3이죠. 여기는 2C1에다가 4C2죠.
네,
밑에는 6C3이고, 여기는 2C0, 아, 4C3이네요. 그죠?
네,
이거네. 그러면 기대값은 평균이니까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하면 값이 나오는 거예요. 아시겠죠?